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된 태광모터스의 차량은 더뉴 300C 모델입니다. 두 가지 컬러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우선은 가장 많이 접했을 컬러인 블랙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2017년 2월 등록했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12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1인 신조 차량이었는데 법인 대표님께서 계속 관리를 해오시면서 타셨던 차량입니다. 지금 직전까지도 계속해서 관리를 해왔던 차량인데, 그래서 그런지 보통 주행거리 걱정하시는 이유가 뭐예요? 소모품 막 탔을까봐, 상태 안 좋을까봐 제일 많이 걱정하는 부분인데, 지금 앞쪽에 보시면 여기 숨어져 있는 요게 이제 smart cruise control입니다. 이 친구 앞에 smart cruise control 센서 들어가 있고, 이렇게 쭉 보시면 라이트, 앞에 범퍼, 그리고 보닛. 이 친구는 또 옆으로 좌우로 폭이 굉장히 넓은 차예요. 그래서 보면은 보닛이 굉장히 큰 게 보이죠? 그럼 단점이 이제 스톤 칩이라던가 이런 게 조금 자주 눈에 들어올 법한 차량인데 엄청 깨끗해요. 지금 보닛 쪽 그리고 앞쪽 유리 쪽 보면 굉장히 깨끗해요. 앞유리 쪽에는 보닛보다는 살짝살짝의 스톤 칩이 조금 더 있는 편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보닛은 성격상, 이 대표님 성격상 아마 도색을 하시면서 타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엄청 깨끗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 측면에는 엄청 미세한 흠집이 하나 있었거든요. 아, 이걸 미세하다고 해야 되나? 살짝 엄청 실 스크래치가 이렇게 나 있어요. 여기 미세한 스크래치가 아니라 처음 해드릴게요. 이게 뭐 안으로 파이거나 한 건 아니고 겉에 도장면에 어디 스쳤던 것 같아요. 그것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쪽 부분 뭐 큰 스크래치 없죠? 보통 고속주행 많이 하거나 험로 많이 지나가시는 분들 이 돌 튀는 것 때문에 여기 이제 가니쉬 부분이 되게 많이 까지잖아요. 안쪽 몰딩 부분도 흠집은 전혀 없습니다. 휠, 오, 역시 닦이는 거였어요. 휠 스크래치 보시고, 지금 트레드는 그렇게 많이 남진 않았어요. 지금 남아있는 트레드 놓고 보면 한 40% 정도 남아있거든요. 이 친구가 19년도 타이어니까 교체도 좀 타였던 것 같고 지금 한 교체 시기쯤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름이니까 보통 여름휴가 겨울휴가 가기 전에는 무조건 한 번씩 타이어나 이런 경정비를 꼭 보시는 게 좋거든요. 보시고 나서 교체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조금 더 이따가 타시거나 어쨌든 점검 한번 받아보시는 걸 좀 추천드릴 것 같아요. 사이드 쪽에 보시면은 파스난 부분은 전혀 보이지는 않아요. 이 앞쪽에 휠도 그렇고 이 사이드 미러도 이 컬러들이 특징이죠. 완벽한 크롬은 아니다. 저는 오히려 이게 더 예쁜 것 같아요. 모하비에 있는 그 완벽한 크롬보다 오히려 이 반크롬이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 왜 아우디도 보면은 사이드 미러 반크롬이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죠. 여기 좋은 게 사이드 미러 진짜 커요. 저는 사이드 미러 큰 걸 좋아하거든요. 차가 크면 내 옆구리 폭을 보기가 어려워요. 근데 사이드 미러가 작으면 진짜 힘든데 이 친구는 카니발급 정도? 이 손 꽉 차게끔 들어오거든요. 아마 차가 커도 누가 운전을 하더라도 적응하기에는 사이드미러가 커서 그렇게 많이 어려울 것 같진 않아요. 쪽 도어 날 쪽에 가장 많이 생기는 흠집들이 있죠. 기둥들 때문에 많이 생기는 흠집인데 깨끗하죠. PPF 따로 시공을 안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깨끗하고, 요거 이 차의 포인트는 도어 엄청 두껍죠. 미국 차량들이 안전성에 신경을 되게 많이 쓰는 편이기 때문에 굉장히 두껍습니다.
다른 국산 차량들에 비해서 굉장히 두꺼워서 닫는 소리도 둔탁하죠.
오,
그쵸? 덕 하고 닫히죠? 요즘 차랑 좀 많이 다르죠? 뒷도어, 뒤 휀다, 뒤 휠 쪽까지 쭉 보셔도 전체적인 컨디션 어때요?
너무 좋은데요?
엄청 엄청 깨끗하죠? 그래서 저희가 굳이 많이 언급을 할 필요도 없었고, 이 친구는 17년식 모델로 나왔기 때문에 뒤 라이트가 여기 이렇게 면발광으로 이렇게 이쁘게 들어갑니다.
면발광 진짜 좋아하는데.
이게 살짝 엄청 한 300m에서 보면 약간 벤틀리처럼 보이죠? 면발광 조그맣게? 동그랗게? 딱 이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 전 모델이랑 후 모델이랑 여기서 조금 신형 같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거든요. 근데 이 친구가 17년식이면은 5년 정도 된 친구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타기에도 디자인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전혀 꿀리는 디자인은 아니에요. 이게 구멍이 두 개인데 전 이런 거 좋아해요. 티 안 나게 해놓는 거. 여기는 이제 후방 카메라고요. 여기는 트렁크 버튼이거든요. 저는 오히려 이렇게 딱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걸 좋아해요.
아, 이게 사륜이네.
아이, 그럼요. 3.6 AWD 3600cc의 4륜 모델입니다. 그래서 연비에 대해서는 굳이 언급은 드리진 않을게요. 트렁크 공간을 보시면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게 S클래스를 가장 큰 단점이라고 뽑는 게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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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좁은 트렁크거든요. 두 개 이상 골프백이 안 들어갑니다. 근데 이 친구는 옆에 폭, 차 폭이 굉장히 넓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지금 안에 보시면 광활합니다.
어, 안 닿죠?
와, 지금 끝에 딱 아슬아슬하게 닿아요. 그러니까 안쪽 깊이, 이 차가 좋은 게 미국 차여서 아, 공간 되게 많이 잡아먹겠다, 휠베이스 안 좋겠다라고 생각들을 하시는데 좌우 안쪽 깊이로 높이가 굉장히 높아요. 자, 여기 감독님이 준비해 줬는데 엄청 크죠? 이게 보통 저희가 촬영 장비를 싣는 건데 이런 걸 이제 세네 개 넣다 보면 트렁크 못 싣거든요? 되게 무거운 거 갖다 줬네? 너무 고마워라. 자, 앞에 하고도 이 기준으로 더 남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저 펠리컨 사이즈로 하나, 둘, 셋, 넷, 네 개까지 이 사이즈로 펠리컨 정도는 한 4개 정도 실릴 것 같아요. 왜냐면 옆에 지금 딱 붙인 게 아니거든요. 이만큼의 공간이 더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딱 붙이면 4개.
양쪽으로 들어가겠네요?
그쵸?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충분히 실릴 것 같고 이 위에 작은 펠리컨까지도 충분히 더 실으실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생각보다 난 짐을 좀 많이 실는다, 아니면은 골프 치는 거 좋아하는데 여러 사람끼리 가서 치는 거 좋아한다. 보통 골프가 4인 큐잖아요. 그렇게 좀 같이 가는데 여러 대 끌고 가긴 좀 그렇다 하시면은 오히려 이 차가 딱 좋을 것 같아요. 오히려 S클래스 같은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실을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단점은 전용 트렁크가 아닌데 괜찮아요. 그냥 전동 트렁크처럼 닫으면 돼요. 자, 원래 전동 트렁크였던 것처럼 굉장히 이거 손에 익으면은 잘 될 거예요. 당황하실 거 없어요. 요 차 같은 경우에는 대형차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상석이 포인트 아닌 포인트인데 지금 시트들이 웰컴 시트에서 다 뒤쪽으로 밀려나 있는 상태긴 하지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시트가 가장 뒤쪽으로 나와 있는 거 기준으로 무릎 2개, 주먹 2개 이상 정도 들어가고요.
헤드룸은 주먹 하나? 근데 좋은 게 뭐냐면 이 엉덩이 길이가 길어요. 이 옆에 말고 여기 길이가 길은 편이어가지고 앉았을 때 조금 더 편하게 앉을 수 있고요. 이 앞좌석 시트와 바닥이와 이 틈이 꽤나 높습니다. 그래서 운동화를 조금 높은 걸 신으셔도 충분히 발이 들어갈 것 같고요. 미국 차량들의 특징이 옵션이 많아요. 이 동급 매물 가격 봤을 때 다른 차량과 비교해 봤을 때 옵션이 굉장히 풍부한데요. 뒤쪽에 열선 시트 그리고 뒤쪽 sunshade까지 앞쪽에 조절하실 수가 있고, 디자인적으로 조금 투박한가 싶지만 뒤쪽에 시가지 구멍 절대 아닙니다. USB 포트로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메인 버튼들이 앞쪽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armrest에서는 그냥 이 팔걸이 정도의 기능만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 시트가 전체적으로 느낌이 굉장히 많이 푹신해요. 따지고 보면은 되게 국산차 구형 엄청 예전 차량들을 타는 듯한 약간 오피러스, 에쿠스 정도로 타는 것처럼 시트 포지션이 굉장히 많이 부드럽게 되어 있는 편이기 때문에 이 차량을 실제로 주행했을 때는 주행감까지 플러스 한다면 조금 물침대처럼 물컹 물컹 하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앞좌석 뒷좌석 할 거 없이 시트 포지션 굉장히 푹신한데 뒤쪽에 운전석 뒤쪽이나 조수석 뒤쪽에 제일 중요한 게 뭐죠? 이제 카시트 흔적은 전혀 없습니다. 카시트 흔적은 뭐 가죽이 눌려서 한번 이 자국이 생기면 안 지워지기 때문에 중요한데 카시트 흔적도 거의 없고 1인 신조로 대표님이 직접 타셨다고 하셨기 때문에 뒷좌석에 거의 누군가를 태울 일은 없었겠죠. 그래서 뒤쪽에서 보시면 앉았던 흔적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위쪽에 지금 화면상엔 어두워서 살짝 안 보이겠지만 저 운전석과 자세히 보여드리겠지만 이 뒤쪽, 제 쪽 봤을 때 여기 허벅지 반 정도까지 뒤쪽까지 모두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까지 다 완벽하게 크게 들어가 있어요. 실제로 다 오픈을 하면은 훨씬 더 개방감이 크겠죠. 근데 뒤쪽에서도 많이 좁지가 않아요. 이 정도 사이즈면은 S클래스 short body보다는 조금 더 넓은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단점이라면 단점인데 창문이 되게 작아요. 그 말이 뭐냐면 여기 포지션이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창문 높이가 낮아서 닫아보면 이렇게 보통은 요 정도부터 윈도우가 연결이 시작이 된다고 하면은 한 뼘 정도가 더 있기 때문에 시야가 조금 높아서 어린 아이들이 타실 땐 시야가 밖에 잘 안 보인다. 저희 같이 강아지를 매일 데리고 출퇴근한 사람들은 강아지가 매달리지 않은 이상 안 보이는 높이? 조금 많이 높다는 거?
좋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어깨 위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옆통이 다칠 일은 조금 적겠죠? 자, 이제 진짜 앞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너무 높아 보여요?
너무 너무 너무.
이거 못해, 이거 못해. 원래는 한 요 정도잖아요. 그래서 보통 딱 이러면서 운전을 하는 스타일인데 이렇게? 아, 이거 안 돼. 이렇게 돼서 누가 봐도 아빠 차 빌려 탄 것 마냥 너무 어색한 포지션이죠. 뒤쪽 그리고 앞쪽까지도 윈도우가 조금 높이가 굉장히 낮은 편이고 옵션이 높은 트림, 애초에 이 차량은 대형 세단 약간 고급스럽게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뒷좌석에도 뭐 열선이 있었고요. 앞쪽에 당연히 뭐 열선 그리고 통풍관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핸들 왼쪽 이 도어 트림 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이 앞쪽 계기판이 바뀌었어요. 그 예전에는 조금 더 투박했었는데 물론 따지면 지금도 이렇게 바늘이 실제로 움직이는 계기판이긴 하지만 블루톤으로 조금 해놨고요. 저걸 입체적으로 해놨더라고요. 난 저건 처음 봐요. 보통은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이 딱히 입체적으로 할 거 없는데 여기는 아예 이렇게 앞으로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디자인적으로 놓고 봤을 때 확실히 조금 많이 스타일을 신경을 쓴 것 같아요. 자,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쪽에 보시면 보통 미국 차량들 아까 제가 옵션 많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동급 매물 다른 차량과 놓고 봤을 때 가성비가 좋다라고 많이 말씀을 드렸잖아요. 차선 이탈 경보장치, smart cruise control 모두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앞쪽에 보시면 이 친구들은 앞쪽에 버튼이 따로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 뭐 자질구레 열선, 통풍 다 앞쪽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위쪽에 있는 이 디스플레이에서 모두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컨트롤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난방 시트, 냉방 시트, 히팅 스티어링 이렇게 모두 다 앞쪽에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거기서 궁금한 게 생기죠. 그럼 이 디스플레이가 나가면은 열선이랑 통풍을 못 틀까? 네, 못 틉니다. 버튼이 없기 때문에. 사전에 화면이 조금 이상한 터치가 안 될 것 같다 하시면 빨리빨리 센터 가셔서 점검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뒤쪽에 리어 커튼 작동 잘 됩니다. 한국 사람이 좀 답답하다고 느낄 수 있겠지만 작동은 잘 합니다. 국산차에 비해서는 조금 느린 편이지만 잘 돼요. 여기 보시면 감독님이 말씀하셨는데 재규어가 좀 이렇게 돼 있잖아요. PRNDS 이렇게 모두가 다이얼식으로 이렇게 조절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익숙해지면은 뭐 나쁠 것 같진 않아요. 후방 카메라 나와 있는데 화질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선명한 편은 아니에요. 이거는 취향으로 닦는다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 카메라 자체 화질이 조금 낮은 편인 것 같아서 만약에 여유가 된다, 난 이 차 좀 오래 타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후방 카메라, 저 카메라만 렌즈를 교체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긴 해요. 지금 차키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중고차 사면 왜 키가 항상 한 개일까요? 보통은 전체적으로 차를 갖다가 팔 때 예비키를 까먹고 그냥 본키만 주는 경우가 많아서 한 개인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두 개 다 들어가 있죠. 잠시 후에 원격 시동을 보여줄 텐데 이 미국 차량들의 특징은 이렇게 동글뱅이 골뱅이 모양 두 번을 누르면 외부에서도 원격 시동을 거실 수가 있습니다. 익스플로러도 그렇고 약간 미국 차량들의 특징이죠. 위쪽 대시보드도 다 가죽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는데 대시보드 자체도 되게 높게 조금 되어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시트를 굳이 낮추지 않아도 엄청 다운으로 좀 내려와 있는 느낌이, 아마 감독님은 여기서 운전하면 더 이렇게 되겠죠?
좋은 점이 선루프도 열리는 타입이 외부로 열리냐 내부로 열리냐 타입 두 가지인데 이 친구는 내부로 열려요. 그래서 외관적으로 봤을 때에도 크게 많이 디자인적으로 해치지도 않을 뿐더러 이 차량 뭐 쏘는 차량은 아니지만 쏘더라도 공기 저항을 조금 더 덜 받을 수가 있겠죠. 작동 잘 하죠. 레일 걸리는 소리나 하는 거 없이. 그리고 위에 틸팅도 잘 됩니다. 그리고 얘는 버튼들이 다 따로 있어요. 보통은 뭐 한 번 누르면 유리, 한 번 더 누르면 스크린 이렇게 되어 있는 친구는 버튼이 애초에 다 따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으로는 이 스크린, 그리고 왼쪽으로는 위쪽에 있는 선루프 유리를 글라스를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와, 근데 이거 계기판은 진짜 따로 찍어도 될 정도로 계기판은 일단 되게 예쁘게 잘 해놨다. 보통 투박스럽다고 많이 생각을 하고 많이들 보셨을 텐데 실제로 실내에 탔을 때 봤을 때는 그렇게 많이 올드하다는 느낌은 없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 친구가 가격대가 뭐 2700, 3000 이렇게 가는 차량 가격대가 아니기 때문에 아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 순간 혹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더뉴 300C 모델을 함께 봤습니다. 뭐 외관 컨디션은 굳이 언급해드릴 필요도 없을 것 같고요. 2017년식에 12만 5천 킬로를 주행했던 차량입니다. 이 차량 옵션이 정말 다 들어가 있었어요. 파노라마 선루프, 열선, 통풍, 그 다음에 후석에 있는 리어 커튼, 그리고 핸들 열선, smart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경보 장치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었던 차량입니다. 딱 하나 빼고요. 전동 트렁크만 빠진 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풀 옵션이라면 전동 트렁크는 들어가 있고 선루프만 빠져있는 경우가 많은데 이 친구는 그 반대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법인 대표님이 혼자서 계속 지속적으로 차량을 1인 신조로 운행을 해오셨던 차량인데요. 원주에 있는 이 공식 센터에서만 지금까지 계속해서 관리를 해오셨다고 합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가 내역서까지 보내드릴 수가 있으니까 정말 난 고민된다라고 하시면은 일단 전화 먼저 하셔서 대표님과 함께 직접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1690만 원의 극강의 가성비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엔 블랙 컬러를 함께 봤고요. 다음은 조금 보기 드문 컬러죠. 이 컬러 다음에 가장 많이 판매가 됐던 실버 컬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기 전에 제가 조금 전에 이거 원격 시동 말씀드렸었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두 번 누르면 다시 꺼지고요. 두 번 누르면 다시 켜집니다. 보통은 뭐 핸드폰 어플로 이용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사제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제키 같은 경우는 순정키가 아니어서 고장이 나면 굉장히 골치가 아프고 어플로 이용하는 것도 핸드폰 배터리가 나가면 소용이 없고요. 한 달 월 정액을 해야 되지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차키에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언제? 여름에 에어컨을, 겨울에 히터를 미리 틀어놓을 수가 있으니까요. 시동을 미리 켜놓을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 겨울에 미리 예열을 시켜놓으면 조금 좋겠죠. 보통은 차도 시동 켜고 바로 가는 것보다 이 엔진에 열을 조금 더 주고 가는 게 좋으니까 그런 면에서 조금 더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죠. 그럼 진짜 블랙 마무리하고 곧 실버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